<laughs> 오늘 해볼 게임은 언캐니 테일즈 1992. 배경은 1992년의 가을 소련 시대의 작은 마을입니다. 줄거리는 안토니 부모님을 따라 작은 마을의 할머니 댁으로 이사를 오지만 부모님은 곧 출장을 가고 자리를 비우고 안토는 낯선 아파트에 홀로 남게 됩니다. 그 무렵 마을에서 10명이 넘는 아이들이 실종되는 끔찍한 사건이 발생되고 경찰은 무력하고 마을 전체가 공포에 휩싸이며 심리적 공포 게임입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바로 가볼게요. 오전 8시 반, 1992년 10월. 그때 우리 삶은 힘들었어. 아빠의 빚 때문에 1년 전에 돌아가신 할머니 아파트로 이사해야 했지. 거의 낯선 다른 도시로 난 14살이었어 당연히 어른들 문제 때문에 친구들을 다 잃고 익숙한 곳꼬 따라가지 못하지만 어쩔 수 없었어 그때 내가 겪게 될 일은 상상도 못했어 에이! Hey, 도브우트라리 У микрофона ваш верный Алексей Громов. Заряжаем бодрость на весь день. Сегодня 20 20 октября. Все, закрыли тему. Давай не присынем. Ну, а я хочу пожелать всем отличного дня и шикарного гуман. Так, Антон, вот ключ. 22-я квартира, третий этаж. Вещи все разложи, телевизор долго не смотри. В приставку тоже долго не играй. До познания шляйся, а то по шее получишь. Мы вернемся через пару дней. Вот немного денег, заполни холодильник. Все, Антош, люблю тебя. Пару дней сан. Венди, я делаю катен пакс. Омага 3층, 22호 아파트라고 했어. 호수가 안 적혀져 있는데? 여긴가? 읽기 친하는 이웃여러분 알겠어요 젊은 커플이고 열정 사랑 이런 거 하지만 토끼처럼 계속 하는 건 그만해요 앙앙이 그만 오케이 여긴가 보다 오케이 일단 상자를 의자 위로 오케이 불, 불 키는 거 없나? 오케이 okay. okay, 메모 아들 아빠랑 아파트를 좀 정리했어 전쟁터처럼 안보이게 할머니 물건 몇개는 치웠지만 다는 아니야 전화는 먹통이야 요금 미납으로 끊겼어 아직 다시 연결 안됐어 무슨일 있으면 이웃집 문 두드려 난뭘 해야되지 작년에 찍은 모든게 정말로 평온했던 마지막 순간 싸운 지 얼마, 사이가 나빠진 지 얼마 안 됐나봐요. 할머니랑 할아버지. 나가야겠구만. 뭐 없네? 저 위에서 뭐 해야 되나보네? 누렇게 변한 종이. 실종 아동. 그 행방을 아는 사람은 긴급 경찰에 연락해주세요. 신하는 주민 여러분, 오전 10시 마당구역 청소 행사가 열립니다. 모두 참여 부탁드려요. 장갑, 양동이 빗자루, 방관하지 말고 우리 마당에서 더 깨끗하게 만듭시다. 서명, 마당관리인 신하는 주민 여러분, 우리 건물의 상수도 유지 보수 작업, 물 공급이 중단. 엘, 알렉세이 비트코프 27세가 또 집에 나가 마당에서 아이들을 겁주고 있습니다. 그러보면 저에게 알려주세요. 꾸짖지 말아주세요. 그는 해롭지 않지만 길을 잃을 수 있습니다. 알렉세이 비트코프 약간 모자란 친구 같은데? 음식 좀 사놔야겠어. 오는 길에 동네 마트 갔어 아이씨, 냉장고 열어야 됐어? 오케이. 밖으로 나갈 수 있겠지, 이제? Ой, пичный да? Извиняю, не хотел напугать. Я увидел в глазах, что ты вещи заносишь. Подумал, познакомлюсь. Ты кем будешь? Я тебя не видел никогда. Внук Бабумани, что ли? Увигальманя, нынгаба. Да, Антуая. Понял, понял. Сходим погулять завтра после обеда. Лады, увидимся тогда. Кре, даже не буду,

Из темноты выползает жуткий упырь, весь облезший, дряблый, в язву. Ползает он по городу, ползает, да где-нибудь на пустырях или в гараже притаится. И меняет голос на кот, а потом... Как схватит своими длинными грязными а, когтями, и... прокусит шею и утащит себя в пещеру. Бандам... Пещера еще так спрятан, Банданкуня, не Дело твое, мама, я приди. Гуляй. 여기 같은데. привет, м а л ь ч и 와, 장볼 줄 아네? т 집에 갑시다. 아, 내가 이쪽에서 나왔지? 어 씨발 새끼! Прости, пожалуйста. Я не хотел напугать. Увидел, что вы с родителями приехали. Ты же покойный Мария, да? Э, 네, вода Помню тебя еще, когда под стол ходил. Я, Алексей Васильевич, с Марией Федоровной очень хорошо мы ладили. Прекрасная женщина была. К сожалению, забрала ее старуха Костяна. Но ничего. Сейчас у нее 감사합니다나아버이 오후 8시 40분 고은날 저녁 좀배고프네 아까 그걸로 요리 해야겠다 냉장고 계란. 계란을. 어, 계란 어디 갔어? 달걀. 어, 달걀 어떻게? 달걀 아까 던졌는데 어디로 갔냐? 하나 더 있잖아. <laughs> 달걀 소환. 아니, 달걀 어디 갔어? 저스리 о с 이 в о о 어디 갔어? 어, 여기 있다. 어. 아, 잃어버릴 뻔. 누가 온 거야? 나밥 먹어야 되는데. 벡터 놀래킨다. 준비. 이럴 줄 알았어. 이럴 줄 알았어. 아오바오, 아파, 아피, 아피시오? 친구하자라고 썼어. 내가 오른쪽인가? 아, 탔을 것 같아. 안 탔네요. 이제 내일 모레면 엄마, 아빠 오는구나. 이 친구가 착하네 여기 있다 쓰레기 버리러 가는데 문앞에 있을 것 같아 나와 나와 이씨 콜란? 어제 그 형이다 인사로 가야 보자 뭐해? 오 안토카 здорово ничего. Во дворе заняться особо нечем. Ты-то куда путь держишь? Чему такое? а? Антох, 저를... ты не сы. Это Леха биткоп. Его так бабушки во дворе называют. 음... У него с головой проблемы какие-то. Матушка его постоянно на улице. А то. Слушай, 엄마 예. 어, 어, 맘에 들어야 돼 가고 싶긴 해 그때 거절한 게 정말 다행이었어 다음날도 이전 날들과 비슷하게 흘렀어 밤 10시쯤 부모님이 도로하셔야 했는데 계획대로 오지 않았어 부엌가서 물을 마시자 물은 어딨어? 여긴가? 그럼 밖으로 나가서 기분좀 풀어 보자 어이쒸 안녕하세요 알렉세이 바슬리 아버지 왜 물이 안나와요? 난투샤 안토시, 뭐 그냥 레샤저시라고로 뭐, 그래. 물이 안 나오는 건예정된 정빈, 정빈 때문인데 그건 이틀이야. 도와드려요 할아버지, 뭐 갑시다. 뭐라는 거예요, 할아버지? 너 어디야? 어, ключ бер с в о д 안토쉬, там ящик с и н с т р у м е н т а 예, 해 드릴게요. 선반 위의 공구 상자 렌치, 렌치. 어, 뭐야? 젠장, 이건 콜란의 티셔츠 조각이야. 콜란 티셔츠 조각이 여기 왜 있지? 근데 <laughs> 오휴 <저> 깜짝이야. <laughs> 아, 이 아저씨, 의심, 아, 이 할아버지 의심하나 보네. 부모님한테 약속했어요. 오래 안 있을 거라고. 그래, 그래, 도와줘서 고마워. 안두셔 갈게요. 갈게요, 할아버지. 그대로 계세요. 왜 거리로 도망치지 않고 집으로 갔는지 모르겠어. 어, 아마 두려움이었거나 집안 벽이 주는 안전함의 느낌 때문이었을 거야. 헉? 밖으로 갔으면은 좋았나봐 결과가. 집으로 가면 안 되나 본데. 안안들어 <목소리> 얘... 내가 눈치 깐잖아봐 내가 눈치 깐봐 давай поговорим через дверь хотя бы. Мария Федоровна, ключик мне еще 85-м дала. Что ты там? Не, бойся, все хорошо будет. Я просто... Фальконе садали дверь, самоке! Аш, вы он не он не 어때 네, 아저씨? 아저씨 이게 숨은 거야? 바로 들킬 것 같은데 나가세요 우리 집에서 나가세요 나간 건가 화장실 간거 아니야 문만 열고 다은거 아니야 왠지 화장실가서 나올 거 그럴 줄 알았어 그럴 줄 알았어 그럴 줄 알았어, 그럴 줄 알았어. 왜 나를 때리고 납치한 거지? 미쳤나? 하라방팅이가 여기서 빠져나가야 해. 열수 있는 걸 찾아야 돼. 어? 조명 개꿀. 여기 있다. 빠루로 그냥 시. 오케이. 분명 어떻게 꺼? 아, 씨. 통이 어딨어? 어? 여기 들어가서 숨어야 되나? 뭐야. 코드 992. 무슨 코드인데? 이 AI가 너무 멍청한데? 오씨. 씨 머리를 도서관에서 책을 찾았어 오래되고 잊혀진 책. 젊은 육체 생명을 준다고. 아 이게 막 어린애들 갖고 막 젊음을 유지하려고 막 그러는 것 같은데? 미친 새끼. Окей. Okay. Знаешь, я привык к тому, что могу взять все, что хочу. Но сегодня я ищу тебя, Антош. Я не хотел тебя убивать. Петуни, не петуни. 열어볼까? 조금 목소리가 멀어졌는데 어디로야? 아 어, 여기 키키 꽂으면 되나 봐. 어 어. Что по? Шуп어. Ты думаешь это из-за болезни, да? Что мне крышу снесло, когда диагноз услышал? Да, <мышь> было дело. И если бы не этот шум в гостинице, никто бы и не узнал. Ментам было, <мышь> не ть... Нет, Антош. тоже. Болен я был тогда. Ты хороший мальчик. Бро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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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брон. 경찰차 개꿀 결국엔 총에 맞으셨어 알렉세이 바실리에비치 그 소위 착한 레샤저씨가 괴물이었어 이제 그는 땅에 누워있어 팔을 벌리고 피가 흘리나 옆에서 엄마 아빠가 나 나를... 꼭껴안 해줬어. 음. 두 시간 뒤에 욕과 갈라임원이한테 그가 나를 데려갔다고 어, 너무 급아 누가 봤나봐. 나 잡혀가는 거를 신고해 줬나봐. 우리 엄청 빨리 끝나네?